것보다는 약간 가늘고 길게 보자. 근데 그 이후는 조금 내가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 만약에 이 사람이 관리가 흐트러진다면 35을 기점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임영웅 씨가 지금 몇 살이죠?
91년 6월 16일.
91년생?
음,
그냥 뭐라 그래야 되지? 이 친구를 보면 그냥 마음이 짠해.
왜요?
몰라. 슬픔이 있어, 그냥. 그 눈에 뭐 이렇게 우수가 좀 찼다 그래야 되나? 그런 느낌이 있어.
음,
아, 이 친구도 쉽게 오진 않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뭐 여기 나오신 분들 전부 음악을 되게 사랑하겠지만 이 친구는 뭔가 가슴으로 노래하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훨씬 더 빨리 좋게 다가설 수 있지 않았나? 좋게 들리지 않았을까?
나는 한떨기 슬픈 민들레야.
양부모 밑에서 자라기 힘든 좀 약간 고독한 어린 시절을 겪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뭔가가 다 채워지지 않은 듯한 느낌? 그거를 계속 열망하고 자기가 노력하려고 그러고 이런 느낌. 그래서 참 개인적으로 잘 됐으면 좋겠다라고 응원하는 친구 중에 하나죠. 근데 끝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이 친구는 그러면 좀 얼만큼 성장을 할 수 있을까요? 거의 뭐 송가인? 뭐 이 정도까지 클 수 있을까요?
지금 인기로 봐서는 뭐 그 정도까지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은 하는데 그래도 여자랑은 약간 틀릴 거예요.
음,
그리고 단방에 빵 보는 것보다는 약간 가늘고 길게 보자.
음,
임영웅 씨한테는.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지만 지금 이걸로만 만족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근데 그냥 이 사람은 굵고 짧게가 아니라 그냥 가늘고 길게 가자야. 그리고 그냥 외길이 하나야. 그러니까 중간에 뭐 턴을 한다거나 이런 거 없이 그냥 쭉 가야 되겠구나. 근데 그 길이 약간 이렇게 굽어 보인단 말이야. 근데 되게 가늘어. 이렇게 긴데. 그냥 이렇게 산속에 긴 길을 앞에 두고 있는 듯한 느낌이야. 근데 막 숲이 우거지진 않았으니까 그렇게까지는 힘들진 않겠다. 그래도 막 이렇게 도로가 뻥 뚫려서 이런 느낌은 아니니까 천천히 그냥 산책하듯이 즐거운 마음으로 갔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야. 잘 될 것 같아. 근데 나는 이 친구가. 이 친구는 뭐 구설 같은 거는 조심 안 해도 될 것 같아. 원체 자기가 알린 자기가 잘 할 거야.
관상으로 보면 좀 어때요, 그러면?
관상으로 보면 이마를 지금 이 사진은 이마가 이렇게 내려왔거든? 차라리 머리를 더 앞을 얼굴을 환하게 보이시는 게 흉터가 있다고 자꾸 가리면 안 돼요.
오히려 그냥 그거를 아무렇지도 않게 내보일 수 있는 자신감도 있어야 되고 이마를 좀 넘기시는 게 훨씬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귀가 되게 잘생겼어. 이마를 넘기고. 그리고 귀가 진짜로 잘생겼다니까? 아주 좋아.
이 귀는 뭐를 뜻하는 거예요?
귀 여러 가지로 봐줘야 돼요. 제복도 들어있고 뭐 나는 그냥 관상을 볼 때 여기는 이거고 여기는 이거고 이게 다 정해져 있잖아요.
음,
근데 제일 쉽게 볼 수 있는 걸로 봐요. 귀가 하는 일.
듣는 거.
그치.
음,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준다든가.
음,
그리고 귀가 얇은 사람들은 일단 복이 없어.
음,
여기 그리고 귀가 이렇게 넓게 퍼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 이 친구도 귀가 잘생겼어.
음.
귀가 크잖아.
볼이 없는데요?
예, 얼굴이 작아서 귀가 더 커 보이는 건가?
귀 커요.
귀가 커. 근데 어떻게 보면 되게 귀여워. 원숭이 같아.
원숭이상. 아, 임영웅도 원숭이상이잖아.
근데 그런 원숭이상들이 제복이 많아.
음, 재주가 많다면서요.
재주도 많고.
안
그 재주를 돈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게 있어. 희한하게. 여기는 중년운을 얘기하거든.
음. 그래서 한번 뭐 나는 뭐가 크게 있지 않을까라는.
그러니까 지금 아직은 그거를 맞지는 않을 거야. 40대, 30대 후반, 40대 초반 요때쯤 넘어가지 않을까 싶어. 근데 지금 바짝하면 35까지는 괜찮겠구나. 근데 그 이후는 조금 내가 신경을 많이 써야겠다. 만약에 이 사람이 관리가 흐트러진다면 35을 기점으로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니 근데 진짜로 이렇게 눈이나 코나 이런 거 보면 굉장히 밸런스가 좋아. 아, 전체적으로 인상도 선하고 괜찮아. 눈도 뭐 쌍꺼풀이 없는 데에 비해서 그렇게 답답해 보이지 않잖아요. 좁고 얇은 눈들이 있어. 그런 눈들은 약간 사람들한테 신임을 얻기 힘들죠. 여기 이게 짧으신 분들. 그리고 굉장히 답답해요. 그래서 일부러 트임을 많이 하시거든요. 시원해 보이라고. 근데 이 친구 눈을 보면 쌍꺼풀이 있는 눈은 아니잖아요. 겉으로 외양상 진하게. 근데 굉장히 괜찮아. 안 답답해. 그거에 비해서는. 그리고 아, 딱 31살처럼 생겼어. 탱탱해가지고. <laughs> 여기에 이 눈 밑에 궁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그리고 이 눈 위에도 이거를 되게 도톰하신 분들이 재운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 사람은 그걸 갖고 있어. 그러니까 막 미남이다 이런 게 아니라
음. 결혼은 언제쯤 할 것 같아요?
결혼 그렇게 일찍 하진 않을 것 같아.
여자는
조심해야 돼.
<laughs> 구설도.
그러니까 이거는 구설이 아니라 내가 상처를 깊게 받을 수 있겠구나.
음, 여자를 너무 정을 많이 주나요?
이 친구 자체가 정이 되게 그리울 거예요.
음,
본인이 정을 많이 아쉬워할 수도 있어요. 눈에 끼가 있어. 눈이 아주 초롱초롱해. 근데 여자는 조금 조심하시는 게 좋겠어요.
그리고 돈에 대한 것도 약간 개념을 좀 더 가지시는 게 앞으로 활동하시는데 훨씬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쪼이다가 확 풀어지는 느낌이 이렇게 나거든요.
이번에 갑자기 확 떠가지고.
풀어졌을 때 그 단도리를 좀 다 잘해야 되지 않을까? 91년. 양띠다. 양띠네. 올해 운이 괜찮지 그러면. 띠상으로만 보면 운이 나쁘지 않아요. 오히려 작년보다 더 좋은 해구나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작년 말에 시작해서 올 초로 넘어간다는 거는 이 친구한테 되게 좋은 일이죠. 운이 더 발복될 수 있으니까. 지금 한 70%는 그래도 빛을 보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막걸리 한 잔.
아, 이제 고생해서 고생 끝에 낙이 왔구나.
음,
운이 늦게 튀었구나.
음,
굉장히 활동성이 좋겠구나.
83년생.
83년생?
83년생?
네.
음,
서른 나이 많아요.
오케이. 오. 38. 돼지띠네? 아우, 머리 엄청 좋네. 사람을 끌고 나가야 되는 힘도 있고 머리도 좋고 그리고 되게 외로움이 많은 사람이네. 여봐, 이 친구들 사주를 보면 거의 끼를 갖고 있어. 이게 양력일지 음력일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딱 이 생년월일을 딱 부를 때 그 느낌이 있거든.
양력, 양력.
근데 약간 올해 차라리 이게 이 친구는 40 되면서 약간 갈릴 거야. 40 되면서 훨씬 더 운이 좋아질 거야.
음. 지금보다 더 좋은 거야.
지금보다 더. 오히려 올 내년은 약간 미끌 미끌할 수 있어요. 떨어져도 약간 간발의 차이? 막 이런 식으로. 욕심을 잘 내자 하지만 올해는 내 거 잘 지키자. 올해는 그냥 나를 알리고 지키는 해로. 한 2년 있으면 더 달라지겠는데 그때 되면 사람 물갈이도 싹 될 거야. 주변에 필요한 사람과 불필요한 사람 싹 정리되면서 자기만의 뭔가를 새로운 영역을 가질 거야. 지금보다 훨씬 좋을 거야.
그 막 우리나라 어떻게 보면 약간 그 트로트계 하면 뭐 박현빈 뭐 이런 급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 정도까지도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후반 오신이 훨씬 좋거든. 영탁 씨 보면 남들과 잘 어우러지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 혼자 독보적인 것보다 남들하고 있을 때 더 빛이 나는 사람. 혼자 딱 있을 때 빛이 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여럿이 있어야 빛이 나는 사람이 있거든. 근데 이 친구는 아마 카메라보다 훨씬 실물이 나을 거예요.
여럿이 같이 있을 때 빛이 나겠구나. 그리고 아, 오랜 고생을 했으면 이제는 좀 편할 시기에 왔구나. 난 이 친구 좋아. 이 친구도. 말 되게 잘할 것 같아. 이 사람 자체가 지금 내가 말했던 사람들 중에 끼가 1, 2위를 다툴 정도로 끼가 많아 보여. 양면성을 아주 짙게 갖고 있을 사람이야. 대외적으로는 뭐 편안한 이미지를 막 주려고 하고 말도 잘하고 까불까불 하다가도 안으로 들어오면 아주 다크맨 같은 어두운 면을 갖고 있어요. 왜 그만큼 바닥을 친 적도 있고 고생을 한 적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또 한 번 반복하지 말아야지 이런 마음이 많을 것 같아요. 그 욕심이 많겠다.
음,
그래서 재주는 있으되 그 재주를 쓰지 못했었구나. 계속 썼어도 빛을 못 받았겠구나. 그러면 이제는 얼음을 한번 녹여볼까? 그 안에 금을 한번 꺼내볼까? 이제는 드디어 운이 발휘를 하겠구나. 이분이야말로. 왜 사람이 이렇게 딱 나오면 뒤에 에너지가 보여요. 근데 좋은 에너지를 갖고 있는 분 중에 한 사람도 이분이에요. 영탁 씨. 근데 그런 반면에 뭐라 그러지? 굉장히 안에 뭔가 꽁꽁 감추고 있는 느낌.
음. 약간 뭐 우울함인 건가요?
우울함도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많이 참는 것 같은 느낌. 화를 내지 말아야지. 이게 몸의 습관처럼 배인 사람처럼. 그러면서도 기질적으로 난 니네들보다 나 이거를 갖고 있어. 이분이 느낌이 이렇게 싹 와. 항상 아, 네, 괜찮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라고 고개를 숙이면서도 이렇게 치받쳐 올려서 이거를 내가 넘어가면 나는 니네들보다 나은 자리에 올라갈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을 하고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 분 같아. 이 사람이야말로 정말 초심을 잃으면 안 되겠구나. 변하지 말자. 초심을 잃지 말자. 나 힘들었을 때 생각하자. 그래서 그냥 돌 쌓듯이 탑 쌓듯이 올라가자. 단단해지자. 지금도 충분히 단단할 것 같지만 좀 더 단단해지자. 그래서 탑을 아주 튼튼히 쌓으면 돌을 던져도 쉽게 쓰러지지 않죠. 이 사람은 그래줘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을 이렇게 받쳐줘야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3위 안에 든다면 그 같이 있는 세 사람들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중간에 윤활유 같은 역할을 이 사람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진짜로 이 사람은 결혼 조심해야 되거든. 사람 만나는 거. 결혼이나 뭐 연애 이런 거 조심해야 되겠구나. 지금은 뭐 바빠서 생각도 할 수 없는 그런 거겠지만 그냥 보는데 그런 거 좀 조심하지. 그리고 말. 내가 듣는 구설이 아니라 내가 하는 말.
자기가.
내가 뱉는 말. 왜 이 사람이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네가 언제부터 그랬다고.
음.
이런 소리를 듣느냐. 아유 역시 영탁이구나. 이 소리를 듣느냐. 아주 크게 갈릴 거야.
Hey everyone, welcome.
Welcome to the